안녕하십니까. 지난 12월 17일 서대문 구청에서는 과거로의 여행 자서전 출판 기념 행사가 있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여기는 과거로 행사가 진행되는 서대문구청 현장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 서대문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교육분과 사업으로 선정되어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진행된 과거로의 출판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행사를 위해 함께하신 복지관 타구상 관장, 서대문구 문석진 구청장, 좋은 강의를 들려주신 김웅수 강사, 교육분과위원 안지호 교육기획팀장, 김유진 주임이 참석하였습니다.
서대문구청 문석진 구청장님, 저희 복지관 운영위원 분이신 이 프로그램
이어서 서대문 복지관 타구상 관장과 서대문구 문석진 구청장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그 사진에 얽혀있는 이야기들을 글로 표현해냈다라고 하는 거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대기를 하려면 인터뷰도 있어야 되지만 또 어릴 때의 사진이라든지 고향에서의 모습이라든지 또 결혼식 장면이라든지 또 과거에 혹시 사진이 남아 있어서 과거 어르신, 그 어르신의 부모님하고의 찍은 사진이 있다든지 또 자녀들 결혼시킬 때의 모습 내지는 손주하고 뭐 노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를 영상에 사진으로 스틸 사진을 넣고 그리고 나선 좀 이렇게 몇 말씀 해주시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과거로 돌아가기를 그렇게 즐겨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이런 어려움, 또 우리가 이제 사진으로 쓰는 자서전인데 사진이 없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서, 뭐 사진 없어도 글로 쓰시고 글로 못 쓰시면은 그림을 그리시고, 예, 이렇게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아통합을 위한 회상적 글쓰기 과거로 여행 프로그램에 대한 진행 결과 보고 시간입니다.
올해 진행된 1, 2기 과거로 여행 프로그램의 활동보고 및 자아통합을 위한 회상적 글쓰기 성과 순서입니다.
진행 결과 보고는 프로그램 소개, 활동 소개 1, 2회가 동일하게 진행되었고 각 20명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어 1기에는 15명의 어르신이 그리고 2기에는 18명의 어르신이 수료하여 자서전을 출간하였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자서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동기를 여쭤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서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과 참여하고 난 후에 달라진 점에 대해서 여쭤보았는데요.
제가 60년을 살아온 과정을 그때 그때 상황을 다시 떠올려 보면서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내용도 충실하고 그 전부 생활에 바빠가지고 과거를 잊고 살았는데 그거를 되돌아보고 또 그 자신을 그 자신의 지나오면서 잊었던 그 고마운 선생님이라든가.
인생을 되돌아보는 자서전 중에서 의미 있는 순간의 내용입니다.
오늘 발표하는 그 내용은 저희 어머님이 치매에 걸리셔가지고 그때의 그 심정을 제가 글로써 써가지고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
그 출판 기념회에 굉장히 감회가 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언제 한번 지난날을 회고하면서 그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를 생각을 했는데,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된 동기와 성과는 무엇인가요?
네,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된 동기는 우리 어르신들이 살아오시면서 그 역경을 헤치고 살아오신 그런 과거들이 계실 텐데 그 과거를 누구에게도 얘기하기 어려운 그런 현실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에게 그러한 살아오신 이야기를 글로서 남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동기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고요.
끝으로 과거의 여행 참석자들과 내빈들과 함께 기념 촬영으로 모든 행사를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